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21회차 라리가 7경기 분석 및 초안픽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리가가 주중에 경기가 있어서 오늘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일단 바르셀로나가 주중에 경기에서 레반테와 비겼죠. 그것을 보고 투표율이 80%가 넘어가는 그 경기가 이변이 나왔기 때문에 2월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준비를 했습니다. 주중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일단은 뭐 이기는 팀도 있을 거고 지는 팀도 있을 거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라서 최종 픽과는 조금 픽이 변동이 되는 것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자세한 경기력보다는 정말 간단하게만 준비를 했고요. 10분 이내에 영상으로 만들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라리가는 일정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없는 팀들은 좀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있는 주말에 라리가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맛보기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알라베스는 레반테와 2대2 무승부, 그라나다는 베티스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주중 경기에서 알라베스는 일단은 승리를 했습니다. 알라베스는 엘리와 로페즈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그라나다는 솔다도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경기력에서는 원정에서의 그라나다라는 점에서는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그라나다가 그래도 알라베스보단 나아 보이긴 하고요. 다만 그라나다가 동기부여가 일단 없는 상황이고 알라베스는 주중 경기 이기면서 약간은 승점적으로 여유로운 상황이긴 하지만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은 아니라서 동기부여적인 측면은 알라베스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기부여가 더 높은 알라베스고 경기력에서는 그라나다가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일단 원정에서의 그라나다라는 점과 그라나다의 수비가 침투나 공간이 좀 많기 때문에 알라베스가 역습이나 크로스 공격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죠. 결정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알라베스가 주중에 경기 때도 두 골을 득점을 했기 때문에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알라베스의 승보다는 경기력을 봤을 때는 무승부가 더 좋아 보이고요. 동기부여가 크지 않은 그라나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초안에서는 알라베스의 단독 무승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입니다. 베티스 대 우에스카의 경기고요. 베티스는 그라나다에게 2대1 승리, 우에스카는 카디스에게 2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베티스는 몬토야 마르틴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우에스카는 파블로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베티스도 일단은 지금 순위를 지켜야 하는 유로파에 진출하기 위한 그런 동기부여가 있을 것 같고요. 우에스카는 강등권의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입니다. 동기부여가 없는 베티스라면 이변을 좀 고려를 했었겠지만 베티스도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도 베티스의 수비가 공간이 많아서 불안하긴 하지만 최근에 우에스카의 공격력을 생각을 해본다면 뭐 일단 답이 없죠. 라파미르가 조금 답답했는지 지난 경기 뭐 득점을 하긴 했는데 이 만들어가는 과정보다는 본인이 그냥 박스 바깥쪽에서 슈팅을 때리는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의 우에스카의 공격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변을 보고 있진 않고요. 베티스의 단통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경기입니다. 헤타페 대 레반테의 경기고요. 헤타페는 에이바르에게 1대0 패배, 레반테는 알라베스와 2대2로 비겼습니다. 헤타페는 카바코 그리고 에르난데스 포베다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레반테는 라도야 그리고 캄파냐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레반테는 주중 경기에서 바르셀로나와 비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동기부여가 없었던 레반테지만 주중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때문에 이 경기 결정 내리기가 좀 어렵긴 했습니다. 헤타페는 강등권과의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경기력적으로 헤타페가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라인 컨트롤이 되지 않아서 뒷공간이 좀 있는 편이라서 레반테가 역습 스피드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레반테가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중 경기에서 무리를 했었던 그런 레반테가 동기부여도 없는 상황 속에서 무리하게 주전을 가동하기보다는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있고 도깨비 팀인 레반테의 모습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동기부여가 높은 헤타페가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팀이죠. 결정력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충분히 이변을 만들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반테의 수비도 좀 불안한 부분을 많이 보여주는 팀이죠. 미드진의 뭐 수비 가담이라든지 아니면 공간도 좀 많고 크로스에도 조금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판단을 해서 초안에서는 이변으로 헤타페의 단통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입니다. 카디스 대 엘체의 경기고요. 카디스는 우에스카에게 2대1 승리, 엘체는 소시에다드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카디스는 후안 그리고 알렉스 그리고 산체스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엘체는 모이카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카디스는 주중 경기에서 오사수나에게 패배, 엘체는 알라베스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카디스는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고 엘체는 강등권이라서 동기부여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력은 엘체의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카디스가 좀 나아 보이고요. 다만 동기부여가 없는 카디스가 그다지 무리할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엘체 사이드로 바라보곤 있습니다. 동기부여 쪽을 조금 더 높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체를 가져가기에는 카디스가 동기부여가 없더라도 말씀드렸던 엘체 경기력이 좀 좋지 않고 공격에 특색이 없는 엘체 그리고 세트피스나 카리오, 보예 이런 한 방이 터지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디스의 단통 무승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 대 바야돌리드의 경기고요. 소시에다드는 엘체에게 2대0 승리, 바야돌리드는 발렌시아에게 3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페르난데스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 바야돌리드는 오레아나 그리고 가르시아 선수가 결장 예정입니다. 이 경기는 동기부여도 두 팀 다 있습니다. 소시에다드도 지금 순위를 지켜야 하는 상황이고요. 경기력에서 바야돌리드의 수비가 크로스나 세트피스에서의 실점이 좀 많은 팀이고 뒷공간도 좀 많고 측면 이런 부분들 수비적으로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강등 버프가 발휘되기에는 소시에다드 역시 동기부여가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큰 고민 없이 소시에다드의 단통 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입니다. 발렌시아 대 에이바르의 경기고요. 발렌시아는 바야돌리드에게 3대0 승리, 에이바르는 헤타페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에이바르는 포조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요. 이 경기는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기입니다. 발렌시아가 일단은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고 에이바르 같은 경우에 동기부여는 있지만 공격력에 비해서는 득점이 너무 터지지 않는 팀이죠. 발렌시아가 지난 경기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해서 동기부여만 보고 에이바르를 가져가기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발렌시아가 일단은 크로스나 역습 한 방을 가지고는 있지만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크로스 상황에서의 노마크나 압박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 빌드업 상황에서의 좀 실수하는 모습들, 중앙 공간도 좀 많고요. 수비가 불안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에이바르가 동기부여도 높고 결정력은 좀 아쉽지만 공격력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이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강등 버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안에서는 강등 버프를 조금 더 높게 봐서 발렌시아의 무패 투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를 단통으로 에이바르를 강등 버프를 보고 가져가기에는 발렌시아가 홈에서 좋은 팀이고 에이바르의 결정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비야레알 대 세비야의 경기고요. 비야레알은 셀타비고에게 4대2로 패배, 세비야는 레알과 2대2로 비겼습니다. 비야레알은 가스파르, 룰리 선수가 지난 경기 퇴장을 당했고요. 이보라, 포이스가 결장 예정입니다. 세비야는 특별한 부상자는 없어 보입니다. 비야레알은 유로파권에 진출하기 위한 승점 3점에 대한 동기부여가 있을 것이고, 세비야는 우승권 팀들이 일단 주중 경기를 일단 뭐 바르셀로나가 미끄러지긴 했죠. 근데 뭐 남은 팀들도 미끄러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주중 경기 여부에 따라서 동기부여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 우승 경쟁을 하고 있는 팀들이 이긴다면 세비야는 동기부여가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패배하거나 무승부가 나오면 세비야도 우승 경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동기부여가 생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일단 동기부여가 커 보이진 않는 세비야라서 동기부여에서는 일단은 비야레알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세비야가 동기부여가 없더라도 대충 할 팀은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경기력에서 더 나은 세비야가 비야레알의 수비진을 봤을 때 주력이 좀 느린 부분 때문에 이 뒷공간과 측면의 공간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세비야의 승도 느껴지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세비야는 엔네시리를 활용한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과 측면에서의 뭐 오캄포스라든지 아니면 나바스 이렇게 측면에서의 플레이가 좋은 세비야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경기력적으로는 비야레알이 좀 밀리는 상황이라서 승무패가 다 보인다라고 느껴지는 경기입니다. 초안에서는 이 경기를 좀 선택하기가 좀 어려워서 승무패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투표율이 좀 균등하게 분배가 된다면 경기력보다는 동기부여적인 측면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비야레알 사이드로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분데스리가 7경기 분석까지 해서 총 14경기에 대해서 분석을 모두 마쳤고요. 1번부터 21회차 주말 회차죠. 초안픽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글라드바흐의 단통승, 2번은 레버쿠젠의 단통승, 3번은 헤르타베를린의 승무패로 지었고요. 4번은 아우크스부르크의 단통 무승부, 5번은 아르미니아의 승무 투픽, 6번은 마인츠의 단통 패배, 7번은 알라베스의 단통 무승부, 8번은 베티스의 단통승, 9번은 헤타페의 단통승, 10번은 카디스의 단통 무승부, 11번은 소시에다드의 단통승, 12번은 발렌시아의 무패 투픽, 13번은 비야레알의 승무패로 지었고요. 마지막 14번은 라이프치히의 단통패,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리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데이터도 입력을 안 한 상황이고, 그리고 주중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 최종 픽에서는 좀 달라지는 픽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픽은 금요일 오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